저희는 올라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나트랑의 또 hot place, 인싸들만 모인다는 올라카페. 올라 올라 올라도. 아, 날씨 진짜 그냥 딱 나오는 순간 오 분만 걸으면 그냥 땀이 줄줄 흐르는 날씨. 아, 올라카페 왔습니다. 올라카페. 인디 핑크색의 올라카페 입구. 나트랑에서 유명한 카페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망고 자스민 tea one.
Yes, for mango jasmine.
Cold? Cold?
Yes, only ice.
Yes, okay. Only ice.
Signature coffee and cloudy coffee.
Signature coffee.
Yes. Sweet and ice.
Ice.
Yes.
Ice one.
One.
올라가자. 건물이 온통 인디 핑크 컬러. 오, 이쁘다. 여기 되게 시원하다 근데. 아, 우리 저쪽으로 가자. 여기 두 테이블밖에 없다. 아, 테이블이 없다.
자리가 없네, 시원하게.
어. 여기 엄청 시원한데. 음. 오늘도 어김없이 일일 일망고. 망고 자스민 티. 망고에 자스민 들어간 차인데요. 아이스 차인데 진짜 맛있어요. 청량감도 있고 뭔가 좀 특이한 맛이에요. 예, 티켓 인당 삼만 동. 가자. 사실 여기에 무슨 어떤 역사가 있고 그런 건 잘 모르지만 힌두교 사원의 건축 양식을 볼 수 있고 건물이 되게 멋있다니까 한번 가서 둘러봅시다. 예.
예를 들어서 저는 긴족입니다. 김민족입니다. 김민족 지금 따순한 민족 민족 팔십구 김민족 말고 나머지는 오십삼 개.
아, 여기는 뭐 기도하는 데 같아. 어, 여기 기도하는 데 같고. 아, 아, 마사지를 받으려고 왔습니다. 럭키스파 사이언스 이천칠 년. 안녕하세요. 저희 예약 안 하고 왔어요.
예약 없어요?
없, 예, 없어요. 예약 안 하고 그냥 왔어요. 상관없어요? 네. Two.
Uh, can you wait around fifteen minutes later?
fifteen minutes?
Yeah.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예. 럭키스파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진짜 시원해. 진짜 짱이야. 내일도 한번 더 받으려고요. 마사지 최고였어, 진짜. 추천! 럭키스파 추천! 왜 이렇게 사람 또 많아졌어, 갑자기. 마시면서. 아, 됐어. 아, no, no. 다섯 시 넘었는데 지금 엄청 시원해요. 나 이렇게 맥주 먹으면서 걸어다니니까 너무 좋다. 아. 컷! 음, 안녕. 저희는 지금 베트남에서 소고기, 숯불 소고기 유명한 집으로 락한비프라고. 오, 연기. 라카. Hello. We are two, two people. Two people? Two people. 음, it's one.
맞아, 그거?
어, 장어, 장어가 뭐지? Just one, just one. And two. 외국인도 많이 오네. 식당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진짜 연기가 그냥 연기가 가득합니다. 이렇게 양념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화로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고기랑 소고기랑 오징어랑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와우. 갑오징어를 이렇게 숯불에다가 올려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오징어가 갑오징어로 나와요. 갑오. 아, 이렇게.
요게 장어당면이라고 하는 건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오! 이렇게 싸가지고 진짜 맛있어. 진짜 거짓말 안 할게. 진짜 그런 맛 아니야. 다 싸줄게. 안 비려. 그런 맛 아니지? 자, 오징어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 여기 양념장에 한번 찍어 먹어봐. 와. 음. 자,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질기다. 어, 장어당면이요. 처음에 봤을 때 좀 비주얼이 세 보이고 약간 조금 비릴 것 같고 그랬는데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냥 당면 맛이야, 당면. 잡채 같은 맛. 진짜 맛있어요. 요거는 아마 우리나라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고기랑 먹을 때 같이 먹으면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분위기 진짜 현지 분위기 제대로 느끼고 갑니다. 라칸. 아, 저는 만족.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격도 뭐 아주 만족스러울 만한 가격이고. 건너기 미션. 여기는 길 건너는 게 이게 완전 개 지랄 <laughs> 지랄 같아요. 차가 양보네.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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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딱 비주얼이 악어인데. 악어야, 악어. 오! 악어. 아, 나트랑 와가지고 처음으로 모래를 밟아봅니다. 마지막 날에.
저기서도 뭘 팔아, 대박.
아, 저기서도 랍스타를 파는. 여기는 랍스타 천국입니다.
장난 없어.
나트랑에서의 마지막 아침이 밝았습니다. 도 빠이빠이. 체크아웃 했고요. 지금 분짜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 또 아쉬움 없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려고요. 아, 오늘도 날씨가 대박. 사 일 내내 그냥 무더위. 저희는 이제 분짜 먹으러 어티엠이라는 데를 왔고요. 어티엠 어디 합니까? 아, we are two people.
우리는 반새우랑 분짜랑 이렇게.
흔하지만 제일 맛있는 거.
흰개미 여왕주? 반새우.
어, 나 가져가면 안 되나?
어, 괜찮아. 요거는 분짜 이렇게 세트로 나오고요. 반새우 찍어 먹는 소스고요. 그리고 오늘도 일 망고, 일 일 일 망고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망고, 아 요거는 코코넛 주스. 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돈 열심히 벌어.
럭키스파 오늘 집에 가기 전에 한 번 더 받으려고 럭키스파 어제 왔던 데인데요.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왔습니다. 럭키스파 짱! 오. <clears throat> 아, 우리는 이제 진짜 갑니다. 나트랑을 떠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또 가려니까 많이 아쉽네요. 하지만 여행은 항상 아쉬울 때 끝나야지 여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빠빵 소리가 마지막을 장식하네요. 맥주가 남아서 비행기 타기 전에 먹어 치워야 됩니다. 아, 나트랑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한국 가기 싫어.
이러시면 안 돼요.
한국 가기 싫어. 바이.
빠바.